분명한 그런 확신, 그걸 갖고 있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가 살면서요, 이 세상에 살 때 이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표징이 있고 증거가 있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걸 믿고 우리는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골고다 언덕의 절망과 탄식의 자리가요, 어쩌면 그것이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지만 부활의 새로운 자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고요, 고백입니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캄캄해 보이지만 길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길을 가게 하시고요, 소망을 갖게 하시고요, 약속을 해 주셨기 때문에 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가기만 하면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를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보여주시되 확신을 보여주세요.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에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어떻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밤에는 상당히 춥습니다. 낮에는 상당히 뜨거워요. 그래서 이 구름 기둥이 없으면, 구름이 없으면 탈 정도예요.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막아주세요. 밤에 추우니까 하나님께서 온풍기를 내려주시지 불기둥으로 뜨겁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의 징표입니다. 그건 뭐냐면 너희들이 약속을 붙잡고 소망 가운데 그 기다림의 훈련을 통해서 갈 때에 믿고 가기만 하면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 함께 해주겠다 라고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하나님 즉시 응답 좀 해주세요. 왜 안 해주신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살아계신 거예요. 내가 정말 신실하게 사는데. 그렇게 안 될 땐 포기할 때가 있어요. 원망할 때 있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라, 가라. 나를 보호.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그 말씀 붙잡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안내판도 없는 그 길이에요. 제가 새벽에도 동일한 말씀했는데요. 미국에는 지도가 있어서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요.
그 당시에 모세가 지도가 있어요. 지피에스가 있어요. 가라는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요, 그 길에 가게 하셨으니까, 가라고 명령하셨으니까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시는 거예요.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필요한 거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그런 소망을 가지고 가십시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안 보이지요? 보이지 않죠? 막막하죠? 정말 될까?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하라 행하시면 그 길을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세웠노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너와 함께하겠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범하지 못하게 하겠다. 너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하고 불꽃이 너를 상하지 아니하게끔 하겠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축복의 말씀. 여러분, 소망 중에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런 소망을 감사하면서 끝까지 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절망시킨 일들이 더 이상 남아있을까 싶을 정도로 참 힘든 일들이 많이 있어요, 살면서. 그러나 우리를 해치지 못하고 넘어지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쓰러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이 년 시월 삼십일 날 이 샌디로 얼마나 큰 피해가 있었습니까? 정말 저도 그 당시에 기름을 넣기 위해서 여섯 시간을 기다린 적이 있어요. 차가 묶여 있는 거예요. 또 어느 지역은 전기가 이 주 정도 안 들어오고 핸드폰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런 자연의 재해를 통해서도 어려움이 옵니다. 우리는요, 그런 조그마한 일인 것 같지만 그런 재해를 통해서요, 우리가 꼼짝달싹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자꾸 내가 하려고 그래요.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뒷전이고 내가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내 방향대로 가려고 그래요. 내 주관대로, 내 지식대로, 내 생각대로 가려고 그래요.
그런 자연재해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꼼짝달싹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 겸손하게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포기할 때, 그 소망 중에 그 기다림 속에서 인내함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그 소망 가운데 골인을 하게 되고 그 소망 가운데 은혜를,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책을 읽으면서 귀한 은혜가 있었어요. 강준진, 강준민 목사님 기다림을, 기다림은 길이 열린다. 거기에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다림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본성이다. 기다림은 훈련을 통해서 형성되는 제이의 천성이다. 여러분들, 이 기다림, 이 소망은 훈련을 통해서 형성되는 제이의 천성인 줄 알고 이 천성을 만들어가는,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 기도하겠습니다.